조계종 포교신도단체 임원들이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이들을 격려하면서 사회 갈등 완화와 불교 중흥을 위해선 불교 포교가 필수며 선명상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가유산 천연기념물 화엄사 홍매화 앞에 헌정시비가 세워졌습니다. 지리산 화엄사는 현중순 시인의 홍매화 헌정시비를 조성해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꽃샘추위가 물러간 지난 주말 서울 봉은사에서 새봄맞이 매화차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전통 매화차 시음과 다식 시식 등을 주제로 열린 축제에 가족 단위 관람객과 외국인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에서 훈련장병 1,800여 명의 수계법회가 펼쳐졌습니다. 부산 해원정사 회주이자 BBS 부산 사장인 원허 스님이 증명법사로 나서 이들을 참 불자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한마음선원 창건주 묘공당 대행스님의 원력을 받든 구정탑이 한마음선원 제주지원 도량에 조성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4일 월요일 BBS 뉴스입니다. 조계종의 20여 개 포교 신도단체 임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주요 사업계획을 공유하면서 활발한 전법 활동을 다짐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이들을 격려하면서 우리 사회 갈등 해소와 상생을 위해서는 불교가 되살아나야 한다며 이 선명상 보급을 통한 포교 강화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연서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계종 중앙신도회와 대한불교청년회를 비롯한 종단 산하 20개 포교신도단체 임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서울 한국불교역사문화기념관에서 열린 2025년도 포교신도단체장 및 임원 워크숍. 올 한 해 주요 사업계획을 공유하면서 조직 혁신과 포교 역량 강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각 단체 저마다의 사업계획과 향후 로드맵을 10분가량 발표한 뒤 토론을 펼쳤고, 종단의 최대 현안인 선명상 대중화와 청년 포교 활성화, 출가자 감소, 저출생 문제 해결책 등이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조계종 중앙신도회는 다양한 선명상 세미나와 포교원이 제시한 순례길 코스 기반의 걷기 명상 프로그램 개발, 세대별 맞춤형 선명상 프로그램 보급을 구체적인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국내 유일한 불교영화제 세계일화 국제불교영화제를 전국 단위 행사로 확대해 불교의 대중화를 구현하겠다는 방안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마 7개 시도에서 상영관을 정해가지고 충분하게 홍보를 해서 많은 신도들이 또 불교를 모르는 분들이 와서 우리 부처님 전법도 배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영화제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숍에 참여한 중앙신도회와 대불청, 대불련, 교수불자연합회, 체육인불자연합회, 예비역장성 불자회, 포교사단, 국제포교사회 임원들은 무엇보다 선명상을 통한 불교의 생활화와 청년 포교 활성화에 힘을 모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젊은 청년들과 함께 결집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 이런 박람회 때 함께 공동 운영을 할 예정으로 있고요. 또 연수 프로그램이라든지 또한 법회 프로그램을 지역 청년에 지금 배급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워크숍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특강에 나서 전법 포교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면서 참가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포교 신도단체 임원들이 앞장서 선명상 실천을 생활화하고 프로그램 개발에 힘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사회 갈등 완화와 상생을 위해서는 불교 포교가 필수이며 선명상이 포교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적으로도 불교 그리고 이제 선으로 접근하면 굉장히 조금 어려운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일반 불자가 아닌 사람들은. 그래서 그분들에게 불교를 좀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지금 뭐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그 명상도 역시 뭐 불교에서 나왔으니까요.
조계종 포교원장 선업스님도 포교원 조직을 개편하고 데이터에 기반한 불법 홍보 방식을 구축하는 등 각 단체들이 포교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불법을 어디에 어떤 포커스를 어떻게 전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좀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 앞으로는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런 데이터 기반으로 활동이 되는.
포교 신도단체들은 이번 워크숍을 계기로 서로 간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며 전법 활동에 진력할 계획입니다. BBS NEWS 이연서입니다.
경북 의성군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천년고찰 운람사 전각과 요사채 대부분이 소실됐습니다. 지난 22일 의성 안평면 괴산리 일대 야산에서 발생한 산불은 강한 바람을 타고 천등산을 넘어 운람사 보광전과 산왕각, 요사채 등 5개 건물을 태웠습니다. 다만 운람사의 아미타 삼존불과 탄생불, 신중탱화 등 문화재급 성분은 조계종 제16교구 고운사 본말사 스님과 신도들이 조문국 박물관으로 옮기면서 화마를 피했습니다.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문화재를 빨리 소개 조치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법당에 있는 부처님을 옮기자 해서 신도님들 트럭을 가져오게 해서 문화재를 피신 조치했습니다.
운람사 주지 등호 스님은 고운사 전 대중이 산불에 대비해 비상대기를 했고 소방당국도 진화헬기로 방어선을 구축했지만 바람이 거세 운람사 피해를 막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경북 의성군 안평면 천등산에 위치한 천년고찰 운람사는 신라 31대 신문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가유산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수령 300년의 화엄사 홍매화 앞에 헌정시비가 세워졌습니다. 지리산 화엄사는 현중순 시인의 홍매화 헌정시비를 조성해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BBS 광주 진재훈 기자입니다.
화, 엄, 매.
흰 가림막을 걷어내자 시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화엄사 홍매화 천연기념물 지정을 기념해 현중순 시인이 쓴 헌정시가 동판 시비에 새겨져 오래도록 남게 됐습니다. 홍매화의 아름다움과 굳은 절개를 예찬한 거룩한 법신 각황매어 시비는 높이 1m, 폭 0.7m 규모의 동판으로 제작됐습니다. 대금 연주에 맞춰 홍매화에 바치는 헌정시가 낭독되고
중생의 고통을 새 손으로 돋게 하는 희망의 꽃, 자비의 꽃, 홍매화여, 각황매여, 거룩한 법신.
시비 제막식에는 교구장 덕문 스님을 비롯해 이길용 구례군 부군수와 장길선 구례군 의회 의장, 군민과 상춘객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덕문 스님은 300여 년 전 계파선사가 각황전을 중창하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 홍매화를 심으셨다며 오늘 거목으로 자라나 모든 국민에게 희망과 기쁨을 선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300년 전 어린 홍매화도 100년이 지나면 열매 맺고 그늘 드리우는 거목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줄 것을 라는 생각으로 이곳에 홍매화 한 그루 심었던 계파선사의 마음이 떠올랐습니다.
현중순 시인은 오랜 세월 동안 각황전을 지켜온 홍매화는 진정한 법신이라며 앞으로도 불교 사상을 녹아내는 작품을 쓰는데 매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이 영광은 부처님의 가피가 아닌가 하고 깊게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인연법을 크게 중시하며 불자다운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장길선 구례군 의회 의장이자 화엄사 신도회장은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고귀한 절개로 꽃을 피운 화엄매는 구례군의 자랑이자 자부심이라고 말했습니다.
매화는 아무리 춥고 어려워도 그 향기를 팔지 않는 그 고귀한 절개가 굉장히 돋보인다는데요. 이런 매화를 갖고 있다는 우리 구례의 자부심이고 또 화엄사의 자랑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요.
꽃샘추위 영향 등으로 개화가 늦어지고 있는 홍매화는 이달 말쯤이면 본격적인 개화가 시작되면서 출사객과 상춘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리산 화엄사에서 BBS NEWS 진재훈입니다.
꽃샘추위가 물러가고 완연한 봄 기운이 찾아온 지난 토요일, 분홍빛 매화명소로도 유명한 서울 봉은사에서 새봄맞이 매화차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전통 매화차 시음과 송편, 다식 시식을 주제로 열린 축제에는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봉은사 측은 주말을 맞아 전통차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신도들과 함께 축제를 마련했다며 가족 단위 관람객부터 연인, 외국인 관람객까지 힐링의 시간이 됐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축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로 모든 사람이 사회 모든 사람이 다 소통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봉은사는 앞으로 봉은사 산하 봉은차문화연구소가 주최하는 다도시연 등을 통해 우리 전통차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부산 해원정사 회주이자 BBS 부산 사장 원허 스님이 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 훈련장병 1,800여 명에게 직접 계를 내렸습니다. 청년전법의 의지가 넘쳐난 군포교의 중심 논산 육군훈련소 수계법회 현장을 이경진 기자가 담았습니다.
청년포교의 산실 논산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 법당 부처님전에 젊은 군인들이 다 함께 예를 올립니다. 새로 입소한 훈련장병 1,800여 명이 참여한 수계법회, 부산 해원정사 회주이자 BBS 부산불교방송 사장인 원허스님이 증명법사로 나서 이들을 불자의 길로 이끕니다. 원허스님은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지혜의 길인 오계를 내리며 참 불자로서의 출발을 축하하고 건강한 군생활을 기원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군복무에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오늘 수계법회에 참석하신 우리 장병 여러분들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자랑스러운 영웅들입니다.
훈련병들은 스님의 법문을 들은 뒤 참회와 연비의식을 통해 참된 불제자로 거듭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법회에는 해원정사 주지 인호스님과 교무 승진스님, 남해 법흥사 주지 승민스님, 호국연무사 주지 진호스님을 비롯한 현역 군승과 포교사들, 부산 해원정사 신도 등이 함께해 장병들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국군 장병들이 포교에 큰 환희심을 느꼈고 앞으로도 군인 장병들이 큰 힘이 되었으면 바람입니다.
원허스님은 호국연무사 주지 진호스님에게 수계법회 지원금 2천만 원을 전하며 청년전법을 위한 노력과 의지를 격려했습니다. 이에 진호스님은 연 10만 명 장병 수계를 목표로 더욱 매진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올해도 수계 지원을 해주신 큰 스님들 덕분에 수계 인원 10만 명 목표를 꼭 달성하도록 저희 군종교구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불교계의 지속적인 지지와 성원 속에 최근 호국연무사에서 계를 받는 훈련 장병들은 크게 늘어났으며 이들이 미래 한국 불교의 든든한 동력이 될 것이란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민과 소통하며 불교의 가치를 전하고 있는 원허스님과 동참 신도들은 이번 법회를 통해 군포교의 중요성을 깊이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논산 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에서 BBS NEWS 이경진입니다.
육군 3사관학교가 지난 21일부터 1박 2일 일정으로 조계종 제10교구 본사 은해사에서 1차 충성 리더십 인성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생도들은 이 기간 갓바위와 선본사 탐방, 화랑도 역사 정신교육, 템플스테이, 화랑 수련지, 중앙암 탐방 등을 통해 리더십을 함양했고 은해사 템플스테이에 참여해 사찰 문화와 명상을 체험했습니다.
졸업할 시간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리고 일선으로 나가시면은 또 여러분들 세계가 또 저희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여러분들만의 세계가 있잖아요. 그런 세계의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해사 육하원에서 진행된 1차 교육에는 은해사 주지 덕조스님과 박성훈 3사관학교장과 함께 생도 230여 명이 동참했으며 2차 교육은 오는 28일에서 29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마음선원 창건주 묘공당 대행스님의 원력을 받든 구정탑이 한마음선원 제주지원 도량에 우뚝 솟았습니다. 구정탑 제막식에는 전국 15개 지원 스님과 불자 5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제주에서 이병철 기자가 전합니다.
불, 법, 승!
불법승을 외치자 제주 지역의 의미와 특색을 담아낸 구정탑이 장엄함을 드러냅니다. 10m 높이의 구정탑은 한마음 선원의 신행적 측면과 더불어 200년 무불시대를 넘어선 제주불교 역사 속에 꽃을 피워낸 한마음 제주지원을 상징합니다. 구정탑에는 돌하르방을 모티브로 한 신장상과 대행 큰 스님의 가르침이 곳곳에 새겨졌습니다.
삼천리 강산봉에 평신 올려놨으니 부처 중생 따로 없이 춤을 추고 노래하네.
이날 구정탑 제막식에는 한마음 선원장 해수 스님을 비롯해 전국 15개 지원에서 모여든 500여 명의 스님과 불자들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제막식에 앞서 스님들은 화합제를 봉행한 데 이어 대행 큰 스님의 큰 원력을 이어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제주지원장 해묘 스님은 수년 동안의 도량불사를 일으킨 사부대중의 고마움에 잠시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했습니다.
오로지 부처님의 가르침과 큰 스님께서 일깨워 주신 자기 근본 불성에 맡기고 정진하라는 가르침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김혜숙 제주도 정무부지사는 제주가 내국인 관광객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데 500여 명의 스님과 불자들이 제주를 찾아 제주 관광에 활력을 불어넣고 평온과 희망을 전하는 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 도량탑이 제주 불자님들의 수행활동 중심이 되고 도민에게 평온과 희망을 전해주길 기대합니다.
1997년 대웅전 낙성법회에 참석한 대행 큰 스님이 강당과 도량불사를 당부한 이래 28년 만에 회향의 의미를 담아 구정탑 제막식을 봉행한 한마음 선원 제주지원. 주인공만이 나를 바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대행 큰 스님의 말씀을 믿고 끝없이 수행정진한 한마음 선원 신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제주에서 BBS 뉴스 이병철입니다.
조계종 제6교구 본사 마곡사와 말사스님과 신도들이 합동 수륙대재와 방생법회를 갖고 재난피해 희생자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면서 지역 주민들을 위한 자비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마곡사와 60여 개 말사스님과 신도 2,500여 명은 지난 주말 충남 금산군 제원면 금강 일원에서 을사년 제6교구 본말사 합동 방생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마곡사 주지 원경스님은 제6교구 본말사 4부대중을 대표해 박범인 금산군수에게 재단법인 금산교육사랑 장학재단에 기탁하는 장학후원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저희들이 작년서부터 우리 관내에 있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또 우리가 선근 공덕을 쌓기 위해서 또 방생법회를 하고 있습니다.
참석자들은 사찰별로 인근 영동 영국사와 금산 신안사, 보석사, 완주 송광사 등의 사찰을 참배하는 것으로 법회 일정을 회향했습니다. 울산 태화강 연등축제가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는 4월 25일부터 27일까지 사흘간 남구 태화강 둔치에서 개최됩니다. 태화강 연등축제 봉행위원회는 21일 중구 성안동 태화복합문화공간 만디 3층 교육관에서 출범식을 갖고 위원회 조직 구성과 축제 일정, 프로그램안 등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축제는 야, 광명이다를 주제로 깊은 밤 빛과 명상이 어우러진 태화강 연등축제로 꾸며집니다. 축제는 봉축탑 점등식을 시작으로 부처님 이운식과 봉축 법요식, 봉축음악회, 붓다 어게인 명상음악회와 태화강 국가정원 달빛 걷기대회, 청년댄스 힙한불교 힙한울산 제등행렬 등으로 진행됩니다. 3월 24일 월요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